우리 바다의 표면 아래에는 광대하고 신비로운 심해가 있으며 이는 인간의 호기심을 계속해서 사로잡고 있습니다. 우주 탐사에서 놀라운 성과를 이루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다 깊은 곳의 대부분은 여전히 탐험되지 않았고 미스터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심해는 극한의 환경, 즉 엄청난 압력과 영원한 어둠이 공존하는 곳으로 연구하기 가장 어려운 환경 중 하나입니다. 과학자들은 우리가 화성 표면에 대해 아는 것보다 해저에 대해 아는 것이 더 적다고 추정합니다. 이 지속되는 미스터리는 인류가 지구에서 가장 크고 접근하기 어려운 서식지에 숨겨진 비밀을 밝히기 위해 계속되는 연구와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세계의 바다는 지구 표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덮고 있지만 그 깊이의 대부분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바다의 깊이는 약 삼천칠백 미터, 즉 이천 피트가 넘습니다. 수세기 동안의 탐사에도 불구하고 과학자들은 수중 세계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아직 지도화되지 않고 탐험되지 않았다고 추정합니다. 이 거대하고 숨겨진 영역은 아직 발견되지 않은 수많은 종과 지질학적 특징을 품고 있습니다. 깊은 바다의 광대함과 접근 불가능성은 그것을 지구상에서 마지막 남은 위대한 개척지 중 하나로 만듭니다. 수세기 동안의 호기심에도 불구하고 인류는 태양계에 대한 이해에 비해 심해에 대해 놀랄 만큼 적게 알고 있습니다. 화성이나 달과 같은 행성의 표면을 놀라운 세부사항까지 지도화했지만 지구 해저의 광대한 부분은 여전히 탐사되지 않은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이러한 격차는 주로 심해 환경이 제압하는 엄청난 압력, 완전한 어둠, 극한의 추위 등으로 인한 거대한 도전 때문입니다. 그러나 최근의 기술 발전은 이 격차를 좁히기 시작했습니다. 자율 무인 잠수정, 첨단 소나 지도화, 원격 조종 잠수정과 같은 혁신 기술 덕분에 과학자들은 더 깊은 곳으로 탐험하고 그 어느 때보다 많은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도구들은 점차 바다 깊은 곳의 신비를 밝혀내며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종, 지질 구조, 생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유인 심해 잠수정을 개발하는 데 필요한 전문 지식과 자원을 보유한 국가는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미국, 중국, 러시아, 프랑스, 일본과 같은 국가들이 이 분야에서 상당한 발전을 이루어냈습니다. 극심한 해양 심도에서 발생하는 엄청난 압력을 견딜 수 있는 선박을 건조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공학적 도전 과제입니다. 재료는 매우 강하면서도 가벼워야 하며 생명 유지 시스템은 적대적인 환경에서도 완벽하게 작동해야 합니다.
또한 수중에서는 전파가 잘 전달되지 않기 때문에 항법 및 통신 기술도 독특한 장애물에 직면합니다. 해양의 가장 깊은 지점으로의 성공적인 하강은 수년간의 연구, 혁신, 국제 협력의 결실을 나타냅니다. 바다 표면 아래 깊숙이 내려갈수록 압력은 매 미터마다 급격히 증가합니다. 수천 미터 깊이에서는 위에 있는 물의 무게가 해수면에서보다 수백 배나 더 큰 압력을 가할 수 있습니다. 이 거대한 힘은 인간의 안전과 잠수정의 구조적 완전성 모두에 상당한 도전을 제기합니다. 엔지니어들은 이러한 선박을 견고한 재료와 구형 형태로 설계하여 압력을 고르게 분산시켜야 합니다. 선체의 두께와 구성에 특별한 주의를 기울여 압착력을 견딜 수 있도록 합니다. 내부에서는 생명 유지 시스템이 온도, 산소, 습도를 세심하게 조절하여 승무원에게 편안하고 안전한 환경을 만듭니다. 모든 세부 사항이 깊은 바다의 가혹한 현실로부터 탑승자를 보호하기 위해 꼼꼼히 계획됩니다. 지구 표면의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함에도 불구하고 대양의 대부분은 여전히 미지의 영역으로 남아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심해의 이십 퍼센트 미만만이 자세히 탐사되거나 지도화되었다고 추정합니다. 이는 파도 아래 거대한 지역들이 아직 미지의 상태로 남아있으며 우리 행성의 지질학, 생태계, 그리고 잠재적 자원에 관한 무수한 비밀을 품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대양의 방대한 규모는 탐사를 매우 어려운 과제로 만들며 첨단 기술과 상당한 자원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미탐사 지역을 이해하는 것은 지구 기후 조절, 생물 다양성 지원, 그리고 지구상의 생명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심해에는 해수면 아래 약 이백 미터 깊이부터 해저까지 이어지는 광대하고 어두운 바다 영역을 가리킵니다. 육지나 얕은 바다와 달리 심해는 거의 완전한 빛의 부재가 특징이며 이로 인해 영구적인 어둠이 지속됩니다. 이 깊이에서는 압력이 급격히 증가하여 해수면보다 수백 배에 달합니다. 온도는 거의 항상 영에 가까워 영 도씨 바로 위에서 머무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극한 환경은 표면 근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생태계와는 매우 다른 독특한 환경을 만듭니다. 심해 환경은 지구상에서 가장 신비롭고 극한적인 서식지 중 하나입니다. 바다 표면 아래 깊은 곳에서 차가운 해류가 어둠 속을 가로질러 영양분을 운반하고 해저 지형을 형성합니다. 해저 화산은 바다 바닥에서 솟아올라 분출을 통해 새로운 지형을 만들고 광물을 물속에 방출합니다. 아마도 가장 놀라운 것은 화학 물질이 풍부한 고온의 물이 해저에서 분출되는 열수 분출공입니다. 이 분출공은 완전한 어둠과 극심한 압력 속에서 번성하는 독특한 생태계를 지원합니다.
이곳의 생명체는 햇빛 없이도 생존하도록 적응했으며 대신 지구 자체에서 나오는 화학 에너지를 이용합니다. 심해어는 해양 심층의 극한 환경에서 생존하기 위해 놀라운 적응을 진화시켰습니다. 많은 종들이 생물 발광 능력을 가지고 있어 어둠 속에서 먹이를 유인하거나 의사소통을 위해 스스로 빛을 만들어냅니다. 햇빛이 없기 때문에 일부 심해어는 시력이 감소하거나 아예 상실하여 다른 감각에 의존해 이동하고 먹이를 찾습니다. 이들의 골격 구조도 독특하게 적응되어 있어 엄청난 압력을 견디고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도록 더 가볍고 유연한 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수한 특성들은 적대적이고 신비로운 환경에서 심해어가 번성할 수 있게 합니다. 심해저 저서동물은 일반적으로 수심 삼천 미터에서 육천 미터 사이에 해저에 서식하는 다양한 생물들을 말합니다. 이 생물들은 다모류 벌레, 해삼과 불가사리 같은 극피동물, 갑각류 및 특정 어류종을 포함한 다양한 무척추동물로 구성됩니다. 높은 압력, 낮은 온도, 완전한 어둠이라는 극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이 동물들은 독특한 환경에서 번성하도록 적응해 왔습니다. 이들은 상층 해양에서 떨어지는 유기물을 분해하는 분해자 역할을 하며 더 큰 포식자의 먹이로서 중요한 생태학적 역할을 합니다. 영양분을 재순환시키고 에너지 흐름을 촉진함으로써 심해저 저서동물은 심해 생태계의 균형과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이들의 활동은 퇴적물 혼합과 해저 서식지의 전반적인 구조 형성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심해 진흙은 깊은 바다 밑바닥에서 발견되며 심해의 극한 환경에 의해 형성된 독특한 유기물 조성을 가지고 있다. 얕은 수역의 퇴적물과 달리 심해 진흙은 천천히 쌓이며 종종 위에서 내려오는 미세 유기체의 잔해를 포함한다. 햇빛 부족과 낮은 온도는 생물 활동을 제한하여 미세한 입자의 점진적인 축적을 초래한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퇴적물은 심해에 서식하는 특수한 생명체를 반영하는 독특한 유기 화합물로 풍부해진다. 심해 진흙의 화학적 구성은 해양 생태계의 역사와 이 외딴 환경에서 영양분 순환을 지배하는 과정을 이해하는 데 귀중한 통찰을 제공한다. 심해 열수 생물들은 지구상에서 가장 극한 환경 중 일부인 해저 온천 근처에서 번성합니다. 이 지역들은 높은 온도, 엄청난 압력, 완전한 어둠이 특징입니다. 놀랍게도 이들 중 많은 생물들은 에너지원으로 햇빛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들은 환기구에서 방출되는 화학물질을 음식으로 전환하는 화학합성 과정을 사용합니다.
내열성 단백질과 독특한 세포 구조와 같은 특수한 적응은 이들이 생존하고 번성할 수 있게 합니다. 이 생물들과 그 환경 사이의 관계는 한때 사람이 살기 어렵다고 여겨졌던 곳에서 생명의 놀라운 회복력과 다양성을 보여줍니다. 바다 표면 아래에는 육지에서 볼 수 있는 것만큼 극적이고 다양한 풍경이 펼쳐져 있다. 깊은 해저는 우뚝 솟은 절벽, 가파른 경사면, 그리고 수천 미터 깊이로 떨어지는 거대한 해구로 표시된다. 단층선이 해저를 가로지르며 울퉁불퉁한 능선과 깊은 균열을 만들어낸다. 어떤 지역에는 해저산과 화산 봉우리가 있고 다른 곳에는 갑작스러운 낙차가 있는 넓고 평평한 평원이 지배적이다. 이러한 거친 지형들은 판구조 운동과 지구판의 느린 이동을 포함한 강력한 지질학적 힘에 의해 형성된다. 그 결과 거의 볼 수 없지만 우리 행성의 역동적인 시스템에 매우 중요한 놀라운 복잡성에 숨겨진 세계가 만들어진다. 심해 탐사는 연구하기 가장 어려운 영역 중 하나로 만드는 독특한 도전 과제를 제시합니다. 환경 자체가 매우 가혹하여 극한 깊이에서는 압력이 엄청나고 거의 영에 가까운 온도와 완전한 어둠이 지배합니다. 이러한 조건은 장비와 인간 운영자 모두에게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기술적 한계도 탐사를 더욱 복잡하게 만드는데 특수 잠수정과 원격 조종 차량은 강한 압력과 부식성 염수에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어야 합니다. 게다가 광대하고 접근이 어려운 심해는 극히 일부만 철저히 연구되었습니다. 제한된 자금과 자원으로 인해 과학 탐사가 최소화되어 심해의 많은 부분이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심해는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환경 중 하나입니다. 엄청난 압력과 어둠을 넘어 수소화황과 메탄을 포함한 독성가스와 같은 위험이 존재하며 이는 인간에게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해저에서 방사성 물질이 새어나와 추가적인 건강 위험을 초래합니다. 이러한 보이지 않는 위협들은 탐사를 특히 어렵게 만듭니다. 이러한 위험한 조건을 안전하게 탐험하기 위해서는 특수 보호 장비가 필수적입니다. 첨단 수트와 잠수정은 탐험가들을 유해 화학물질과 방사선으로부터 보호하도록 설계되어 미지의 심해로 나아가는 동안 그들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심해 탐사는 다양한 첨단 기술에 의존하지만 여전히 해양 심층을 연구하는 능력을 제한하는 중요한 제약이 존재합니다. 원격 조종 차량과 자율 수중 차량은 엄청난 압력, 극한의 추위, 완전한 어둠을 견디어야 하며 이는 견고한 공학 기술과 특수한 재료를 요구합니다.
통신 또한 어려운 문제로 전파가 수중에서 잘 전달되지 않아 느린 음향 신호에 의존할 수밖에 없, 없습니다. 배터리 수명과 에너지 공급은 임무의 지속 시간과 범위를 제한합니다. 게다가 높은 비용과 장비 배치의 복잡성으로 인해 탐사 횟수와 범위가 자주 제한됩니다. 이러한 한계로 인해 심해 많은 부분은 여전히 미지의 영역으로 남아 있습니다. 기술의 발전에도 불구하고 심해 연구는 여전히 제한적이며 바다 깊은 곳의 많은 부분이 탐사되지 않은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외딴 환경에 서식하는 수많은 종들이 아직 확인되거나 관찰되지 않았다고 추정합니다. 심해는 독특한 생명체부터 생물 발광 현상과 이상한 수중 소리와 같은 설명되지 않은 자연 현상에 이르기까지 무수한 신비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러한 발견들 중 다수는 생물학과 지질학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도전합니다. 심해의 거대한 크기와 접근의 어려움은 포괄적인 연구를 어렵게 하여 많은 부분이 여전히 미지의 영역으로 남아있게 만듭니다. 그 결과 심해는 연구자들의 관심을 끌고 수면 아래에 무엇이 있는지에 대한 호기심을 계속 자극하고 있습니다. 심해 탐사는 지구와 우리의 미래에 대한 이해에 엄청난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광대하고 미지의 해저 깊은 곳에는 기술 혁신을 촉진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지원할 수 있는 자원이 존재합니다. 이 지역들은 또한 지구 기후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탄소를 흡수하고 전 세계의 기상 패턴에 영향을 미칩니다. 심해의 신비를 밝혀냄으로써 우리는 과학적 지식을 확장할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 문제를 해결할 새로운 길을 열게 됩니다. 이러한 숨겨진 영역에 대한 지속적인 탐사는 인류의 복지와 지구의 건강을 미래 세대에 보장하는 데 필수적입니다.